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 낚시 영상 아닙니다. 정말로 수수료 페이백 해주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저처럼 선물거래 꾸준히 하셨던 분들이나 이제 막 선물거래 입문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 수수료 생각보다 감당하기 힘듭니다. 고액 거래로 갈수록 수수료도 많아지고 수수료만 아껴도 지출이 적어질 것 같은데 욕심인 걸까라는 생각을 하던 찰나 정말 좋은 정보를 알아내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유명해지고 있어서 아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수수료 페이백 해주는 플랫폼이 따로 있습니다. 이름은 메타페이로 referral 수수료를 돌려주는 플랫폼입니다. 거래를 하기 위해서 수수료는 무조건 필요한데 수수료는 곧 우리 돈이잖아요. 다시 돌아오지 않고 도움되는 것이 없는 이용료 같은 건데 그래서 페이백 받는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메타페이는 거래소 수수료로 냈던 돈을 다시 돌려주는 방식이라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안 그래도 부담을 느꼈던 수수료를 페이백 해준다고 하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겠나요? 가입도 매우 쉽습니다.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메타페이 홈페이지에서 페이백 계정을 만들어주시고 있으신 분들은 안내문에 따라 간단한 인증만 하면 끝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메타페이 이용하면 예전보다는 훨씬 현명하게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페이백 계정 생성하고 수익 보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